안녕하세요. 짠도리 라이프입니다. 이번은 자동차 보험 가입 시 좀 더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는 팁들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다이렉트 보험으로 가입하라는 이야기를 먼저 드릴게요. 이건 아마도 많은 분들이 보험 영업사원을 통해 가입하는 것보다 저렴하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보험 견적 조회를 하실 때 포인트나 캐시백 등을 받을 수 있는 곳을 이용해서 견적도 받으시고 포인트 캐시백도 받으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포인트 캐시백을 받는 방법 중 첫 번째로 소개드리는 곳은 오케이 캐시백입니다. 오케이 캐시백 앱에서 돈 되는 혜택에서 아래로 쭉 내려가면 금융보험에서 내 차 보험료 비교하고 최대 만 팔천 포인트 받으세요라고 하는 항목이 있을 겁니다. 제가 영상을 제작한 시점이 이십일 년 오월 기준인데요. 여기를 들어가 보시면 현대해상, 캐롯, 디비손해보험, 케이비손해보험, 삼성화재에서 견적을 받고 하시면 현대해상에서는 사천 포인트, 캐롯에서는 삼천 포인트, 디비손해보험에서는 삼천 포인트, 케이비손해보험에서도 삼천 포인트, 삼성화재에서는 오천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데요. 이 중 현재 여러분들이 가입되어 있지 않은 보험사에서 견적을 받으실 때만 포인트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. 가입되어 있는 데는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. 현재 가입이 되어 있는 보험사를 제외하고 모든 보험사에서 견적을 다 받으시면 추가로 육천 포인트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최대 이만 사천 포인트의 오케이 캐시백 포인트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은 현금으로 약 이만 사천 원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포인트입니다. 대부분의 이벤트가 다 그렇다시피 보험 만기 삼십 일 전부터 견적을 받으실 수가 있고 또 포인트를 받으실 수가 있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로는 네이버에서 견적을 받아서 네이버 페이로 받는 방법인데요. 네이버 페이에서 포인트 혜택을 누르시고 그중 보험금융을 누르시면 여러 보험금융 가입 시 받을 수 있는 페이에 대해서 안내되어 있는데요. 그중 먼저 케이비손해보험은 보험료 조회 시 칠천 원을 줍니다. 안내를 하기만 해도 이렇게 페이 삼십 원을 주나 보네요. 저도 삼십 원 받았습니다.
이벤트 페이지에 참여하고 포인트 받기를 눌러 견적 산출을 하셔야 하고요. 지금은 오케이 캐시백과 같이 보험 만료 삼십 일 전에만 참여가 가능합니다. 다른 보험사도 동일한 조건이 적용됩니다. 삼성화재는 견적을 받으면 칠천 원을 주네요. 자동차 보험료 확인하기를 눌러서 견적을 하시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디비손해보험도 견적을 받으면 칠천 원을 주-, 지급해 줍니다. 이벤트 페이지에 참여하고 포인트 받기를 눌러서 견적을 받으시면 됩니다. 현대해상도 견적을 받으면 칠천 원을 주고요. 참여하고 포인트 받기를 눌러서 견적을 받으시면 됩니다. 견적 받을 때 받을 수 있는 포인트를 요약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데요. 전반적으로 네이버가 좀 받으실 수 있는 금액이 큰 상황이네요. 네이버에서 네 개 보험사 견적을 받아 이만 팔천 원을 받으시고 네이버에서 포인트 제공을 하지 않는 캐롯을 오케이 캐시백에서 견적 받으셔서 바-, 추가로 오케이 캐시백 포인트를 받으시면 최대 삼만 천 원 정도를 받으실 수가 있네요. 저도 이번에 오월 달에 갱신을 했는데 저도 이렇게 받지는 못했어요. 저도 이만, 이만 포인트인가 오케이 캐시백에서 받았습니다. 제가 그 현대해상인가를 가입하고 있었는데 거기는 이렇게 포인트를 받지 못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소식 전해드리기 위해서 영상 정보를 정리하다 보니 제가 받았던 것보다 훨씬 더 높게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네요. 여러분들은 모두 다 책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. 세 번째는 보험 가입 시 이벤트 페이지를 통해서 가입하시어 카드 할인이나 포인트 지급, 상품권 지급, 뭐 청구 할인 등의 혜택을 받으시는 방법들을 추천드립니다. 우선 네이버에서 캐롯을 가입하게 되면 삼십만 원 이상의 보험료를 결제 시 네이버 페이 포인트로 삼만 원을 주고 있고요. 저는 솔직히 상품권, 이마트 상품권 삼만 원을 받았는데 저도 그 당시 어디서 조회를 해서 그 이벤트 페이지를 해서 들어갔는지 지금 다시 찾아보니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고 찾을 수가 없네요. 아마 그 당시에 제가 가입할 당시에 있었던 혜택 같습니다. 지금은 없는. 삼성화재는 보험 가입 시 네이버 페이 포인트로 삼십만 원 이상 결제 시 많은 캐시백을 해주고 있고요. 디비손해보험도 삼십만 원 이상 가입 시 이만 원을 주고 있습니다. 현대해상은 만 오천 원을 주고 있고요. 악사보험은 만 구천팔백 원을 주고 있습니다.
하나손해보험은 만 팔천 원을 주고 있고요. 에스케이엠엔에스라고 여러 보험사 견적을 비교하는 고 가입을 하게 됐을 경우 내는 보험료에 따라서 만 원, 이만 원, 삼만 원을 캐시백해 주고 있습니다. 오케이 캐시백은 보험 비교 견적 후 가입하는 것에 한해서만 가입 혜택이 있고요. 만 포인트에서 삼만 포인트까지 결제 금액에 따라서 차등적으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카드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가입을 하실 때도 유사한 규모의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. 현대해상 홈페이지에서는 삼십만 원 이상 결제 시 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에 주유권, 캐시백, 청구 할인들의 혜택이 있습니다. 캐롯은 삼만 원 상당의 혜택이 있고요. 디비손해보험은 이에서 삼만 원 정도의 혜택이 있습니다. 케이비손해보험은 삼만 원 상당의 주유권, 캐시백 청구 할인 등의 혜택이 있고요. 삼성화재 하나손해보험은 제휴카드만 할인 혜택이 있고 일반 카드 사용자에 대해서는 특별한 혜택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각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차량의 보험 견적을 먼저 확인하시고, 이 보험 견적 하실, 확인하실 땐 다들 아시겠지만 요즘은 운행 키로 수에 따라서 보험 종료 시점에 일정 금액을 돌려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으니 평소에 일 년 정도에 자신이 얼마 정도 운행 거리수를 운행하는지 확인하시고 캐시백 받을 수 있는 금액을 감안하셔서 어느 보험사가 가장 동등한 조건에서 좋은 혜택 그리고 저렴한 금액으로 가입하실 수 있는지를 먼저 비교하시고요. 그 다음에 지금까지 말씀해 드린 것처럼 가입 시 어떤 경로, 어떤 결제 수단을 쓰느냐에 따라 또 신규냐 갱신 계약이냐에 따라서 주유권, 캐시백 등 청구 할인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각자 다 다릅니다. 이런 부분들을 비교하셔서 가장 본인에게 좋은 혜택의 보험사, 가입 경로, 결제 수단을 선택하셔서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좋은 혜택으로 가입, 가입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다음번에는 더욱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